하나는 우리 민족 하나 되어 평화의 철길을 놓아 한라에서 백두를 지나 유라시아로 달려.
아, 아, 지금부터 사단법인 평화철도와 나아지는 살림살이가 주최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는 주요한 핵심 주제가 남북철도 가로막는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중단하라는 것을 미국에 촉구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남북철도를 가로막는 대북 제재도 즉각 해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기자회견입니다. 오늘 오신 분들을 소개해드리면은 코로나 때문에 한 백 명 오시기로 했는데 일단 백으로 해서 여섯 명, 일곱 명이 현재 참여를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기자회견은 아홉 명 이내로 해야 되고 그 많으면은 이십 미터 거리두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숫자를 줄였습니다. 먼저 권영길 대표님의 여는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 평화는 남북이 뜻을 모아서 함께 만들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반도 평화는 남북이 대결하는 것이 아니라 화합하고 대화하면서 화합의 장으로 나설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전체 사진도 좀 찍으세요. 기자들한테.
한반도 평화는 전쟁 연습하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미 군사 훈련은 미국 측이나 남측의 보수인사들은 전쟁을 억제해서 평화를 만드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쟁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유발하는 행위입니다. 북측은 한미군사훈련 중단이 지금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남북관계를 복원시키는 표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김대중 정부 때, 노무현 정부 때 남북관계 주역했던 인사들이 지금 이 시점에서, 바이든 정부가 들어선 이 시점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합의를 이행하는 이 마당에서 한미 군사훈련이 중단되면, 군사훈련이 시작되면 그것은 되돌릴 수 없는 남북관계의 완전 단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민정부, 참여정부 외교안보 담당자들이 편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바이든 정부가 들어선 이후 뜻을 접지 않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평화철도는 평화를 만드는 선봉장으로서 지금 이 시점에서 이것을 도저히 묵과할 수 없다. 한미 군사훈련을 중단시키는 것이야말로 평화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문재인 정부에게, 미국에게 중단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갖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저희들과 함께 뜻을 모아서 반드시 한미 군사훈련 중단시키고 남북관계를 복원시켜서 다시 남북관계가 꽃피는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구호 외치는 장면을 잘 찍어주세요. 마지막 네 글자를 세 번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남북철도 가로막는 한미 군사훈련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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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북철도 가로막는 대북제재 즉각 해제하라!
해제하라! 해제하라! 해제하라!
다음은 사단법인 평화철도 검사를 맡고 계신 김기동 선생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눈보라에 모인 것은 한반도의 영원한 평화와 우리 민족의 영구적인 평화를 추구하기 위해서 우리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은 바로 극우 세력과 주한미군이 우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위한다고 겉으로는 하면서 내용적으로는 평화를 방해하는 그런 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를 통해서 이것을 대해서 영원한 우리 민족의 평화를 위해서 견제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힘차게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자, 제 됐어요. 이쪽으로. 남북철도 가로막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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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중단하라! 자, 마지막으로 회견문을 평화철도 집행위원 신영배 동지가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김창희 총장도 낭독하시랍니다.
낭독하겠습니다. 철도 가로막는 한미 군사훈련 중단하라. 바야흐로 남쪽에서부터 봄이 오고 있다. 나무들에 다시 끝망울이 맺히고 전력에는 봄나물이 싹을 틔우고 있다. 그러나 춘래 불사춘이라 했던가 계절의 봄은 오고 있건만 꽁꽁 얼어붙은 남북관계는 풀릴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 오히려 남북관계를 겨울왕국에 가둬놓을 대형 악재가 기다리고 있다. 삼월로 예정된 한미군사훈련은 바로 그것이다. 한미군사훈련은 원래 상반기 정세가 대결이나 대, 대화냐 전쟁이냐 평화를 가르는 분수령이 될 것이다. 문재인 대통령은 신년 기자회견에서 한미군사훈련과 관련 필요하면 군사공동위원회에서 북한과 협의할 수 있다고 밝혔다. 이인영 통일부 장관도 긴장을 고조시키고 남북 갈등을 점화시키는 방식보다는 좀 더 유연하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방식을 찾아야 한다는 입장을 내놓았다. 오세현 민주평통 수석부의장은 한미연합훈련을 실시할 경우 봄이 와도 봄이 봄은 아닐 것이며 남북관계는 다시 풀리지 않을 것이고 문재인 정부 내내 꽁꽁 얼어붙을 것이라고 경고했다. 앞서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제팔 차 당대회에서 남북관계를 풀기 위해서는 현장 군사, 군사 연습을 중지해야 한다고 밝힌 바 있다. 이 모든 발언을 종합하면 꽉 막혀있는 남북관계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관건은 한미 군사훈련 중단이다. 게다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일반 관광객과 사업목적의 입출국도 통제하고 있는 마당에 세계 최고의 확진자와 사망자를 내는 미국 본토에서 수만 명의 군인들이 쏟아져 들어온다는 것은 상상만으로도 끔찍한 일이다. 우리 방역당국과 국민이 헌신과 희생으로 겨우 버텨온 방역의 뚝이 한순간 무너질 수 있는 비상사태이다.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진행되는 위험하기 짝이 없는 한미군사훈련을 절대 허용하지 말아야 한다. 전작권 전환을 위해 한미군사훈련이 필요하다는 일각의 주장도 허구이다. 미국은 대중국 견제를 위해서도 전작권 전환을 원치 않고 있다. 지난해 시월 한미안보협의회에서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은 전작권 전환을 위한 모든 조건을 완전히 충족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라, 걸릴 것이라고 하지 않았는가. 이걸 해주면 저걸 요구하고 이걸 충족시키면 또 다른 조건을 내걸어 종국에는 없던 일로 하겠다는 속셈이다. 그리고 가짜 유엔사를 해체하지 않는 한 설사 전작권을 돌려받더라도 한국군의 전시작전권은 유엔 사령관, 즉 주한미군 사령관이 행사하게 된다. 정부는 절대 이런 허구적 논리와 미국의 겁박에 말려들지 말아야 한다. 한반도 평화와 남북철도 연결을 위해 노력해온 사단법인 평화철도는 이처럼 논리적이고도 현실적으로도 위험할 뿐만 아니라 남북관계를 파탄시키고 대결과 전쟁을 부추기는 한미군사훈련의 즉각 중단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국민과 더불어 우리의 의사를 관철하고자 매주 화요일 미 대사관 앞 시위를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대국민 캠페인을 전개할 것을 밝힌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사단법인 평화철도.
예. 구호 한번 힘차게 다시 외치겠습니다. 남북철도 가로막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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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지하라! 남북철도 가로막는 대북제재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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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은 오늘부터 평화철도 매주 화요 미 대사관 앞 일 인 시위를 재개를 합니다. 그래서 기자회견문 프랭카드는 잠시 접어주시고 프랭카드를 권영길 대표께 전달을 해주십시오.
이제 영어를 좀 제대로 했어요.
어.
그 정현진한테 감수를 쳤어.
네 대사관이 나오나?
어디? 어디, 어디 따뜻한 데 모시고 가 있어. 어디, 그래. 우리, 우리 곧 갈게.
어디 식당으로 가지 뭐.
또 사진 하나 찍. 어, 그렇지. 하나 다 찍어.
남양주에는 이거 파는 게 먹기는 없어. 남양주.
자, 남양주 그래가지고요.
어,
누가 다른 사람이 개혁적으로 됐어요.
정책 두 분 같이 찍어요. 두 분. 어.
아니, 같이 보면 안 되고.
이거
예.
자, 구호 외치는 폼으로 한번. 됐. 선생님 한번 찍으세요. 머리가 백발이 됐네. <laughs> 됐습니다.
다음 국장.
예.
자, 이리 오세요. 진영과장도 하나 찍어요.
예, 예.
안 하려고 그래요.
우리들의 통일을 위해.